헝그리앱TV.
스네일게임즈가 신작 모바일 알피지 대삼국지의 사전 등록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대삼국지는 유쓰리디 엔진을 사용해 정밀하고 화려한 표현력과 시원한 타격감을 구현함은 물론 쓰리디 세계 지도와 두 가지 시야각을 통해 더욱 리얼하고 입체적인 화면을 구성한 액션 전략 모바일 알피지인데요. 리얼한 전투를 위해 실제 전장의 각종 전투기기들을 구현했으며 사이드 공격과 백 공격 등 유저의 컨트롤에 따라 승패가 좌우되는 특징을 통해 유저들이 더욱 흥미롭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특히 대삼국지는 각 장으로 나누어 담아낸 장화체 방식으로 스토리를 풀어내 삼국지 마니아층에게는 익숙함과 친숙함으로, 삼국지를 처음 접해보는 층에게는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네요. 한편 대삼국지는 이번 사전 예약 이벤트를 통해 풍성한 상품과 함께 아이템도 지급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